핫들생태공원 왔습니다. 여기 작약꽃이 아주 유명해요. 엄청 더웠어요. 그래서 꽃이 많이 폈네요. 한번 볼까요? 뭐 개화율은 뭐 한 10%밖에 안 되는데 그래도 볼만해요. 오, 이쁘다. 쭉 보세요. 한 10,000평 가까이 될 것 같아요. 규모가 크네요. 아우, 이쁘다. 작약은 진짜 버릴 게 하나도 없어요. 꽃도 보죠. 뿌리는 약으로 쓰죠. 아우, 진짜 이쁘다. 이쁘죠? 오, 이뻐. 나이 먹으니까 꽃을 좋아하게 되더라고요. 우리 저까지 갔다 오자. 목단 같으다.
몽울도 예쁘구만. 하는 거지 그런 거.
아, 이쁘다.
근데 이게 활짝 피면 이쁘긴 하겠다. 이게 꽃까지가.
아, 요쪽에 좀 더 많이 피었어. 향도 너무 좋다. 어머, 작약 향이 났었나? 근데 작약꽃이 좀 모양이 좀 달라요. 좀 종자가 좀 다른 것 같아. 꼭 장미처럼 피네.
어떤 사람은 그 눈이 자빡하더라고. 아, 여기치 너무 이쁘다. 어머나 세상에나 세상에나. 난리 났네. 난리 났네. 난리 났네. 네, 뒤에 잠깐만요. 사진을 보여드리면. 아니. 아까는
그대로 또
아니, 건준아, 껍데기 옷을 벗어.
벗어?
색깔이 안 나와.
평일인데도 사람들이 많아요.
일상이 되면 그렇지도 아무렇지도 않아.
요리 봐도 이쁘고 조리 봐도 이쁘고.
근데 충전도 내 발랑이야, 발랑.
아카시아 꽃도 활짝 폈어요. 여기 의자에 앉아 있는데 향이 너무 좋아. 보니까 아카시아 꽃이네요. 향이 너무 좋아.
예전에 우리는 이거 못
이게 금계국이야, 금계국.
아, 이렇게 생겼어? 피기 전에.
어, 그렇지. 와, 여기 금계국 엄청나네.
아,
여기 자전거 도로가 있는 거 보니까 끝없이 이어지는 것 같아요. 한번 쭉 가볼게요. 여기도 산책 코스가 좋으네요. 이 안에도 무슨 화초를 조성해 놓은 것 같아요. 맞아, 이게 달팽이처럼 이렇게 돌려놨어, 이 길을.
아, 이렇게 이렇게 눌렀구나. 여기서 시작인가 봐요. 아니,
그러니까는 무슨 꽃인지 이렇게 꽃 폈을 때 되게 이쁠 것 같아.
이거는 이팝나무래요. 저기 정자 있다. 우리 정자에서 쉬었다 가자. 아유, 여기 송화가루가 너무 많아. 그늘에서 잠시 쉬었다 가요. 저기 뒤에는 한강이 흐르고 있습니다. 이게 개구리 소리야? 맹고기 소리야? 푸드트럭도 있습니다. 아니요. 떡도 있네요. 이거는 무슨 떡이에요?
예. 저기 송기떡이라고 소나무 속껍질 떡이요. 예전에 쑥, 예, 예, 올쑥.
이거 파란색은 쑥이고 이건 소나무 떡이고.
이게 찹쌀. 완전히 찹쌀 첨가물 그런 거 없이. 자연.